처음 설렘 가슴이 왜 이래 미친 것 같아. 우리나라 강하게 끌리는 걸 맘껏 나를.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다이어트 식단 짜기에 대해서 내가 한번 얘기를 해볼 거야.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식단 하면은 단지 그 한 끼니에서 단백질 몇 그램 먹는지, 탄수화물 몇 그램 먹는지, 칼로리 얼마 섭취하는지 그것만 생각하고 있을 텐데, 하지만 성공적인 다이어트로 이끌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큰 맥락을 봐야 된다. 그 큰 맥락이 뭐냐? 여기 써져 있는 생활 양식, 식사 시간, 식사 양식, 보충제, 이걸 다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다 표기를 해놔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다이어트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오늘의 순서, 첫 번째 표 그리기, 두 번째 채워넣기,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식품 그램 정하기, 이렇게 설명할 예정이었는데 표 그리기하고 채워넣기만 얘기해도 이 영상이 되게 길어져. 그래서 식품 그람수 정하기는 이 편에 내가 얘기를 해줄 거야. 표 그리기. 자, 표 그리기는 어떻게 하냐? 여기에 표 항목이 있는데, 첫 번째 아까 얘기한 대로 생활 양식, 두 번째 식사 시간, 세 번째 식사 양식, 네 번째 보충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그리고 생활 양식에는 어떤 걸 적냐? 기상시간, 업무시간, 그 다음에 운동시간, 취침시간을 적고, 마지막에는 뭐 활동한 그 시간 합계를 대략적으로 평균적으로 적는다. 두 번째, 식사 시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아침, 점심, 저녁으로 표시할 수도 있겠지만은 뭐 네 끼 먹는 사람도 있고 두 끼 먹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식, 이식, 삼식, 사식으로 쓰는 게 더욱 더 편리하다. 그래서 이걸 더 추천하고, 마지막으로는 그 여러분들이 끼니를 몇 끼니 먹었는지 그 합계를 여기다 적어주면 돼. <clears throat> 세 번째, 식사 양식. 식사 양식이 무엇을 적느냐? 다이어트식인지 일반식인지 그걸 적어주면 돼. 다이어트식은 여러분들이 통제해서 먹는 식사지, 어떻게 보면은 뭐 닭가슴살 몇 그램, 고구마 몇 그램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반식 같은 경우에는 통제되지 않은 식사, 즉 밖에서 하는 외식, 뭐 빵이나 뭐 햄버거, 피자도 있을 테고, 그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먹는 식사들이 이 일반식에 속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충제. 보충제는 여러분들이 먹는 프로틴, 그 다음에 멀티비타민, 비타민 B complex, 오메가쓰리, 밀크시슬 등등 이런 거를 적어놓는 칸이야. 자, 그러면은 우리는 표 그리기에 대해서 대충 이 정도 알아뒀고, 두 번째로 채워넣기. 여기는 내 생활 양식이랑 식사 패턴을 한번 적어 놔봤어. 여러분들이 이해를 쉬-, 이해 돕기 쉽게.
자, 여기까지 채워놔봤어. 마지막으로 보너스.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야. 보너스는 뭐냐면은 이 항목들이 과연 의미하는 게 뭔지 그걸 알아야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도 꼭꼭 박힐 테고, 그 다음에 왜 중요한지 알잖아. 그걸 설명해 줄 거야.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생활 양식인데, 얘네들은 수면 호르몬, 수면 호르몬의 통제를 내가 얼만큼 잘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야. 자, 여기 보면은 기상시간하고 취침 시간이 있어. 숙면을 취할 테니까 수면 호르몬이 나오겠지. 얘네들이 하는 역할은 여러분들이 생활 패턴을 잘 도울 수 있게. 예를 들게, 정말 예를. 자, 두, 일단 큰 맥락적으로. 자, 첫 번째는 여러분의 생활 패턴을 돕는 것. 두 번째는 체지방 분해야. 여러분들의 생활 패턴을 돕는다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다이어트에 뭐가 도움이 되냐? 여러분들이 평소 생활할 때는 뭐 그렐린이나 아니면 렙틴 같은 식욕 호르몬들이 나오는데 걔네들을 잘 조절하는 역할을 해. 그래가지고 뜬금포로 갑자기 막 배고프지 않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식품을 과다 섭취하는 거를 좀 방지해 줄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체지방 분해 같은 경우에는 이 멜라토닌이나 세로토닌 같은 수면 호르몬이 잘 때 나오거든? 걔네들이 여러분들이 자는 동안 체지방을 원활하게 좀 연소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 또한 여러분들의 부종도 어느 정도 없애준다. 자고 일어나면은 좀 약간 살 빠진 느낌 나잖아? 어, 그것 때문이야. 자, 내가 덧붙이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수면 호르몬 있잖아? 얘네들은 자고 나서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잔 뒤에 한 1시간 정도 이후에 나와. 깊은 수면에 빠질 때. 그리고 얘네들이 한 시 반부터 한 세 시 반까지 가장 활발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수면을 좀 더 땡겨와서 좀 이르게 자는 게 좀 필요할 거야. 자, 여기까지 생활 양식 다 설명했고, 두 번째, 식사 시간. 이 식사 시간은 인슐린 민감도를 얼만큼 여러분들이 통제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보여주는 지표야. 어? 말이 너무 어려워. 하지만은 여러분들은 인슐린과 인슐린 민감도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면은 딱 이제 머리에 박힐 겁니다. 자, 인슐린이 뭐냐? 얘네들은 혈액에 있는 당을 세포 내로 이동해주는 역할을 해. 그리고 그 이동된 당은 세포 내에서 에너지로 전환돼가지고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그 근육을 쓰는 에너지나 아니면 회복 에너지, 갖가지 에너지로 쓰이는 거야. 그러면 이 인슐린이 없다면은 세포 내로 당을 못 끌고 가겠지? 그치. 자, 인슐린의 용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자, 두 번째, 인슐린 민감도. 인슐린 민감도는 뭐냐?
우리들을 예로 들어줄게요. 우리들이 이제 돈이 많을 때와 적을 때. 여러분 돈 많으면은 그렇게 활동 많이 안 해도 살만하지. 그러니까 화-, 그 활동이라는 게 돈 버는 거, 그치? 그럼 반대로 여러분들이 돈이 없다면 돈을 벌러 활발하게 활동을 할 거야. 인슐린도 똑같아. 이 인슐린이라는 놈이 정말 간단한 게 뭐냐면은 혈액에 당이 되게 많아. 그러면은 얘네들은 이렇게 생-, 게을러지는 거야. 어. 혈액에 있는 당을 세포들로 잘 안 끌어들이는 거지. 하지만 혈액 내에 당이 그렇게 많이 없잖아. 이 인슐린 민감도가 좀 높아져. 높아지면은 혈액 속으로, 아, 혈액에 있는 당을 세포 속으로 더 끌어들이려고 노력하지. 어, 그게 인슐린 민감도야. 그러면은 이 식사 시간이 왜 인슐린 민감도를 그 의미하는 그 지표인가? 인슐린 민감도의 지표인가? 규칙적으로 식사하면 이 인슐린 민감도가 잘 조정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세포 속으로 당을 끌고 갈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불규칙적으로 먹잖아? 그러면 인슐린 민감도가 어, 막, 막 좀 해태가 돼. 해태가 되면은 얘네들이 좀 맛이 가면은 세포 내로 에너지를 못 끌어들이겠지. 자, 반대로 여러분들이 밥을 잘 안 먹어. 그럼 인슐린 민감도가 확 높아져. 그럼 뭐 세포 내로 잘 끌고 간다 이 느낌이 나겠지. 하지만은 세포 내로 잘 끌고 갈 수는 있는데 혈액 내에 적당한 당이 안 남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은 저혈당을 일으켜가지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갈 거야. 그럼 적당한 선이 좋으니까 역시 결론은 끼니 사이사이마다 그 균형적인 이 시간을 분배해야 된다. 이게 요점이겠지? 그래가지고 식사 시간은 인슐린 민감도의 지표이다. 자, 세 번째, 식사 양식. 얘네는 어디에 쓰이냐? 자, 이 식사 양식이 의미하는 게 뭐냐? 바로 여러분들이 먹는 칼로리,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양을 측정하는 것을 도와줘. 여기 일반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통제하지 않는 그 식품이라고 그랬지. 그 햄버거나 뭐 피자나 아니면은 하다못해 뚝배기 불고기 같은 거 보면은 식, 음식점에서 잘 안 써 있잖아. 그러니까 우린 몰라. 다이어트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듯이 여러분들이 통제해서 먹는 식사, 뭐 고구마 몇 그램, 그 다음에 당 몇 그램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단백질하고 탄수화물 양을 측정할 수 있잖아. 일반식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은 측정하는 게 어렵지만은 다이어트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은 측정하기 쉬울 거야. 그래서 다이어트식을 될 수 있으면 먹으라는 거고, 이걸 먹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다이어트로 이 플랜들을 이끌 수가 있다. 더욱 손쉽게. 음, 그래서 이 식사 양식은 그런 의미다. 만 알아두면 돼. 자, 마지막으로 보충제야. 얘네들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 이 supplement, 그러니까 보충제들의 그 상호 효과를 얼마나 잘 통제하고 있나를 나타내. 너무 말이 어렵지? 내가 한 예를 들어줄게. 나의 예를 들어줄게. 간단하게. 자, 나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멀티비타민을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비타민 B 복합체를 먹어. 어? 비타민 B 복합체랑 비타민 멀티비타민 그 똑같은 거 아닌가? 아니야. 자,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지용성 비타민 A, D, E, K, 그 다음에 수용성 비타민이 비타민 B 복합체하고 C, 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게 멀티비타민이야. 비타민 B 복합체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B, 어, 비타민 B군이 들어가 있는 게 비타민 B complex, 그러니까 비타민 B 복합체고. 자, 아침에 지용성 비타민하고 수용성 비타민을 다 먹었어. 저녁에 비타민 B 복합체, 아까 내가 수용성, 비, 수용성 비타민이라고 했지? 지용성 비타민을 먹으면은 이제 몸에 있는 지방에 저장이 돼. 하지만 수용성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어, 지방에 저장이 안 되고 혈액중을 이렇게 떠돌다가 소변으로 이제 배출돼. 우리 아침부터 물 계속 마시면서 소변 계속 배설하잖아. 지용성 비타민에 비해서 수용성 비타민은 저장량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질 거야. 그래서 이 비타민 B 복합체, 수용성 비타민을 좀 더 보충해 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상호 효과를 한눈에 알아보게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보충제 칸을 내가 넣어봤어. 자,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다 하나하나 의미가 있지. 이거를 적어보는 습관을 가져야 돼. 통, 총체적으로. 이십사 시간 회상법이라는 그런 표 기법을 내 나름대로 좀 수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의 다이어트 식단을 좀 더 쉽게 짜도록 그렇게 만든 게 이 표야. 오늘은 여기까지.